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안녕하십니까, 차인표입니다. 네, 아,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우천 관계로 저희가 가지려고 예정했던 클래식 콘서트가 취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다음 무대는 바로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조용필 씨의 무대로 이어지겠습니다. Next on the stage will be the Korean singer, Mister 조용필.
그 순간을 영원히 아름다운 마음으로 그대들 만드는 우리들의 부르심. 하고 싶은 이야기 노래도 만들어요. 꾸미는 모두 다 사랑하는 친구들. 하하하 노래를 사랑의 노래를 위기의 세계를 찾아서 떠나요. 사랑의 노래를 멈추지 말아요. 언제나 끝이 없어라. 알 수 없는 실망 파도가 저 넓은 하늘 끝까지 우리들의 사랑을 노래해요.
푸른 언덕에 태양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할 수 수많은 사람 빌린 숲속을 벗어나봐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굽이 또 굽이 깊은 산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다같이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한 번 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네, 현장에 비가 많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국민 가수 조용필 씨, 국민 가수답게 멋진 열창을 해주셨고요. 또 관계
월드컵 로드를 통해서 월드컵 경기장으로 당당하게 행진을 하고 있던 모델들, 그러나 그 길의 끝에는 거대한 벽이 자리 잡고 있어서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희망찬 미래 앞에 가로막힌 벽을 허물어야만 합니다. 이념의 벽, 종교의 벽, 종교 간의 벽, 세대 간의 벽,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모순을 허물어내야만 합니다.
드디어 앞을 막고 있던 길이 열리고 벽이 열리고 월드컵 경기장을 배경으로 새천년 첫 월드컵을 축하하는 이천육 명의 대합창단이 그 웅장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청암 평화의 공원 상공에 조용필 씨의 곡 꿈의 아리랑이 울려 퍼집니다. 우리는 월드컵 축제를 통해 평화로운 미래를 열어가야 합니다. 미래의 문을 여는 열쇠는 오천 년 동안 평화를 사랑하고 수호해온 우리 한국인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말했나 아리랑은 우리의 슬픈 눈물이라고, 그것은 덧없는 세월이려나 아리랑 무지개 들려왔나. 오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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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호. 아리랑 고개는 희망의 고개, 우리가 지켜나가기. 눈물은 다시 노래로 변해 너를 위해 울려지리라. 힘겨운 시간 이제는 내게 돌아오지 않네. 가슴 깊은 꿈을 꾸며 아리랑 아리랑 아름다운 그곳에 아리랑 아리랑 가슴은 꿈을 꾼다.
내게 돌아오지 않네. 가슴 깊은 꿈을 꾼다. 아리랑 아리랑 아름다운 그곳에 아리랑 아리랑 가슴은 꿈을 꾼다.